오늘 말씀은 역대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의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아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결격 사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역대하 십 장에서 오늘 본문 십이 장까지는 유다왕 르호보암에 대한 기록이에요. 세 장에 걸쳐서 기록된 르호보암 왕은 각 장마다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은 그 믿음이 일관성이 없다는 뜻과 같죠. 쉽게 흔들리고 때로는 방자히 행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십 장에서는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 사건이 터지죠. 거기서 르호보암은 고집스럽게 자기 감정을 내세우다가 분열을 가속시켰어요. 그리고 십일 장에서는 르호보암이 겸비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 급한 감정을 내어놓고 스마야 선지자가 선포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죠. 그럴 때 왕국은 다시 안정을 찾았고 르호보암은 평안하게 통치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오늘 본문 역대하 십이 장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 두 가지로 생각해봐요. 첫 번째, 악한 본성, 못난 본성이 다시 나옵니다. 우선 처음 분위기는 좋았어요. 일 절 상반절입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자, 선지자 스마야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북쪽에서 내려온 신실한 백성들과 함께 예배하자 하나님은 르호보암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나라가 다시 견고하고 세력이 강대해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렇게 나라가 부강해지자 르호보암은 다시 그 믿음이 흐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더 잘 섬긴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저버렸어요. 다시 일 절 보세요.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이게 가장 안 좋은 모습이죠. 위기 때 하나님을 찾고 이제 살만하니 또 하나님을 잊은 것입니다. 이것을 사사기 패턴이라고 하죠. 사사기를 보면 계속 이런 식이었어요. 평안할 때는 하나님을 잊고 우상숭배하며 위기가 생기면 다시 하나님을 찾는 거죠. 이게 계속 반복된 것이 사사기의 시절이었습니다. 전형적인 불순종과 교만의 패턴이죠. 지금 르호보암도 그랬습니다. 결국 그런 불순종과 완악한 모습은 온 이스라엘에 퍼질 정도였습니다. 윗물이 혼탁하니 아랫물까지 쉽게 오염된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며 말씀하시죠. 오 절입니다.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아멘.
곧 하나님은 애굽 왕 시삭을 사용하셔서 유다의 여러 곳을 거침없이 점령하고 유린하게 하신 거예요. 스마야는 이 일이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며 교만과 불순종으로 인한 결과와 심판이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자, 그러자 혼비백산한 이스라엘 방백들과 르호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육 절과 칠 절이에요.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스스로 겸비함을 보였어요. 사사기 패턴처럼 이제 급하니까 다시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그때야 불순종과 죄를 돌이키는 거죠. 다시 칠 절 다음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에 그 겸비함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별한 표현이 있죠. 그들의 겸비함을 보셨지만 칠 절 하반절 말씀처럼 조금 구원하기로 하신 거예요. 온전한 구원이 아니라 조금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 위기를 잠깐만 피하고 한숨 돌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르호보암의 죄와 악한 본성이 자꾸만 반복됐기 때문이에요. 그의 믿음 없음을 꿰뚫어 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실함, 견고한 믿음이 중요해요. 죄성이 뽑혀야 됩니다. 일회적인 겸비함이 아니라 늘 겸비하여 바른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조금 구원이 아니라 완전한, 온전한 구원의 은총이 부어지는 거지요. 그렇게 믿음의 길을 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본문의 교훈 두 번째, 믿음이 없으면 손해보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조금 구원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구 절로 십일 절입니다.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자, 시삭이 예루살렘을 약탈했죠. 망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대신 이때 솔로몬 시대의 영화의 상징이었던 금방패를 다 빼앗아갔어요. 곧 금방패로 상징이 되는 이스라엘의 전성기가 이제 다 지나갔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 자리를 놋방패가 대신하게 됐지요. 그러니까 르호보암은 늘 손해보는 마이너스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그의 시대에 나라도 쪼개졌고요. 영토도 빼앗겼고 선대의 유산과 금방패도 무력하게 다 빼앗긴 것입니다. 여러분, 실수도 여러 번 하면 실력인 것입니다. 그만큼 그의 패착은 진득하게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 것에 있었어요. 늘 자기 위주였습니다. 전형적인 기회주의적인 믿음이었죠. 십삼 절과 십사 절 보세요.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십사 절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스스로 세력은 굳게 하며 다스리면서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은 굳게 하지 않았어요. 이것이 실책이었죠. 어중간하고 미지근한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기회주의적인 믿음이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축복도 희미해졌고 당연히 귀한 것을 하나씩 빼앗기는 손해보는 인생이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이에 우리도 우리 믿음을 돌아봐야 돼요. 때로 우리는 르호보암처럼 어중간하게 믿음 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귀한 것이 귀한 줄 모르고 사모함도 없고 열정도 없이 미지근한 믿음으로 사는 거죠. 이에 우리는 주님이 요한계시록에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하신 말씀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믿음이 없으면 손해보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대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말씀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있으면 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뜨거운 믿음, 확실한 믿음으로 우리 삶을 지키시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상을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르호보암에게는 아쉬운 점들이 많았어요. 특별히 왕으로서 뚜렷한 결격 사유, 자격이 모자란 부분이 있었죠. 그것은 일관된 믿음, 일관된 신실함이 아니라 어중간한 그 미지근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확실한 믿음과 겸비함으로 하나님만 섬겼다면 하나님은 그의 왕위와 나라를 더 든든하게 풍성하게 세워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믿음은 사사기의 패턴을 넘어서지 못했고 악한 본성이 자주 노출됐어요. 결국 그의 인생에는 평안이 없었죠. 십오 절 보세요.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항상 전쟁이 있었다.
믿음이 없으니까 평안도 없는 것입니다. 전쟁이 있었어요. 이에 우리는 확실한 믿음으로 들쑥날쑥하는 인생이 아니라 늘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갈 때 항상 전쟁이 아니라 항상 평안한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르호보암의 삶을 통해서 일관성 없는 믿음이 얼마나 큰 결격 사유가 되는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일회적인 겸비함에 머물지 말고 늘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견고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중간하고 미지근한 신앙에서 돌이켜서 확실한 믿음으로 주님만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늘 주님 편에 서서 평안과 은혜를 누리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